일대대 사교구 백순옥 집사입니다. 제 기억으로는 어릴 때부터 귀 속안이 너무 아팠고 막 가렵고 그렇게 아픈 지가 한 삼, 사십 년 되는데 옛날에 기억해보면은 제가 이제 밤에도 맨날 울었어요. 아, 귀가 아프니까. 귀가 아프고 막 아프고 막 잠 못 자고 이러니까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손을 여기에다 대주고 이렇게 대주고 그랬어요. 귀도 잘 안 들렸어요. 귀가 가늘게 가늘게 소리가 들렸지 막 제대로 이렇게 잘 못 듣고 또 이렇게 기대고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고 옛날에는 뭐 치료받고 이런 게 없었으니까 저도 이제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그래갖고서 그냥 그러고 참고 사, 살았거든요. 만민교회를 어떻게 알게 돼갖고 이제 만민교회로 됐거든요. 근데 이제 만민교회 와서 보니까 막 치료 역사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리고 막 줄, 줄 서서 이렇게 기도받고 이런 거, 이런 거 하실 때 치료받고 그런 거 제가 눈으로 봤거든요. 이렇게 보니까 아, 나도 어, 좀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저도 이제 조그마한 믿음이 들어, 들어, 들어간 거예요. 한, 환자 명찰 그거 이제 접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당회장님이 직접 여기 이제 그 명찰에 귀가 아프다고 써져, 써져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귀에다 대고 손을 얹고 그걸 기도를 해주셨어요. 그러고 나서 저 뭐야 귀 아픈 게 없어졌어요. 이 귀가 또 막 이렇게 가려운 거예요. 속안이 너무 가려운 거예요. 그래갖고 제가 이 손가락을 귀에다 막 깊숙이 놓고 막 이게 후볐어요. 너무 가려우니까 순간적으로. 그랬더니 그 녹두알처럼 요만한 돌멩이처럼 생긴 게 귀 속에서 나온 거예요. 이 속안에서. 저도 <laughs> 그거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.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귀 아픈 것도 없고 가려운 것도 없고 그런 체험도 제가 했었기 때문에 당회장님이라면 제가 백 퍼센트 믿죠. <laughs> 믿고 그리고 지금도 믿고 지금도 백 퍼센트 믿고 지금도 신뢰하고.
나의 부족함을 덮으시고 기다려주신 주님의 사랑. 이제는 그 사랑으로 더 변화되어 아름다운 열매로 나오길 소망해요.